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에 올라와 있는 여러 질문들 중 몇 가지를 가지고 와 봤습니다. 참고로 어떤 질문에 관해서는 제가 정확한 답변을 어, 드릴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코어팀이나 모더님이 공유해 주신 정보를 모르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코어팀이 예전에 잠시라도 공지를 했던 짤막한 부분, 채팅방이나 에이엠에이에서 잠시 언급했던 부분들을 자료 삼아서 제가 추측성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질문을 가져와 봤는데요. KYC 관련 질문입니다. Referral 팀들은 차차 KYC 인증이 되고 있는데 저는 사 년째 KYC 슬롯을 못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이 정상인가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고요. 또 KYC 인증조차 못한 것에 대해서 방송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들을 다 보신 분들이라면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다라는 것을 아마 아시겠지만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보셨더라도 답답한 마음에 재차 확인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질문에 대해서 일단 상당히 조심스럽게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질문하신 분의 이 상황을 제가 완벽하게 파악할 수도 없는 상태고요. 또 그분들의 채굴을 해왔던 히스토리를 보았을 때 문제가 전혀 없었던 상황인지 아니면 정말 억울한 상황인지를 제가 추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코어팀이 영어로 전달한 사항들을 또 채팅이나 홈페이지에 실린 영단어를 최대한 직역을 해서 정확하고 꼬임 없이 표현을 해드리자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전달해드리는 메시지로 인해서 마음이 불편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저도 가급적이면 답변을 피하려고 하는 편인데요. 하지만 이 케이와이씨를 아직도 받지 못한 분들이 끊임없이 제 채널에 질문을 올려주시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코어팀의 니콜라스가 이에 관해서 직접 언급한 부분이 있습니다. 한 pioneer가 이렇게 묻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노드를 운영해 왔지만 또 여러 번 청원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KYC 초대를 받지 못했습니다. 니콜라스님, 개척자들이 겪고 있는 이 KYC 문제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했고요. 니콜라스는 초대를 받지 못하는 경우 시스템에서 과거에 너무 많은 가짜 계정이나 다른 정책 위반과 관련된 사용자로 표시되었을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사례는 매우 신중하게 검토돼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검토하도록 연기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였습니다. 이 얘기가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공유가 되었던 이 채팅 내용이고요. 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코어팀의 세리 오렌지가 모두와의 대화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니콜라스가 이전에 채팅에서 언급했듯이 사람들이 KYC 자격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여러 계정 소유 또는 서비스 약관 위반과 같은 정책 위반으로 인해서 계정이 flag가 지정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알고리즘에 상당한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미 정책을 위반하고 있다면 케이와이씨를 부여해서는 안 됩니다. 또 파이챗에서 우리는 개척자들이 얘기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신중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개척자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종종 정책을 위반하는 사람들이 더 큰 목소리를 높이고 관심을 끌려는 상황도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였고요. 그리고 아직 케이와이씨를 받지 못한 분들은 코어팀에게 연락을 할 수 있는 링크가 존재합니다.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를 공유를 해 놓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면 작성 방법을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링크가 된 곳으로 접속을 하셔서 문서를 작성을 하시고 제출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KYC 신청 기회가 또 한동안 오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니콜라스가 언급을 한 대로 역시나 차후에 다시 검토가 되는 기회를 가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케이와이씨를 받지 못한 분들, 그리고 채굴을 하면서 정책 위반이나 가계정 운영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기회를 받지 못하셨다면 조금 더 인내하시고 채굴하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차후에 좋은 결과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질문을 보면요. 케이와이씨가 너무 빨리 진행이 되어서 마구 수량이 너무 적습니다. 이 차 migration은 언제 진행이 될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것은 아마 현재 모더님이나 메가 모더도 잘 모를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파이의 기술 로드맵을 확인을 해보면요. 파이 지갑이 있고요. 여기서 미래에 개발될 부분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이닝 앱에서 mainnet 블록체인으로 파이 밸런스를 원활하게 migration 하기 위해서 migration 지갑을 적시에 리필하는 절차를 구현하십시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얘기를 추측을 해보자면 우리가 일 차 migration에 성공을 하고 난 후에 그 후 채굴되고 있는 또 다른 보너스는 이전 가능한 잔금으로 파이 앱에 보여지게 됩니다. 이것을 파이 블록체인으로 이전할 수 있는 기능으로 이제 해석을 해보면은 이제 이게 이 차 migration이 될 수 있는 거고, 또 미래는 삼 차 migration 기능으로 해석을 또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이 완성이 돼야 아마 우리가 이 차 migration이나 그 이후에 migration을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게 완성이 되기 위해서는 현재 파이 지갑에서 개발 중인 부분들이 먼저 완성이 돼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로드맵에 현재 진행 중인 개발을 확인을 해보면요. 어, 이 중에 하나가 바로 추가 lockup 기능이 있는데요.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현재 lockup이 풀린 파이코인을 다시 lockup을 재lockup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이것이 이 차 migration, 삼 차 migration의 lockup 기능과 또 연관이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이 차 migration의 시기를 얘기하기 앞서서 이 post lockup 이 기능이 언제 완성이 될까, 이것을 먼저 얘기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추가 lockup이라는 기능은 실제 일 년 전에 이미 개발 계획에 들어갔던 것이고, 파이코어 팀 이 쇼츠 비디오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현재 지갑에는 보이지 않는 lockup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의 힌트성 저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예, 중요한 건 이게 언제 나올지는 코어팀 말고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부분이 있는데, 아직 일 차 migration의 이 progress 전체 진행도를 살펴보면요, 아직 목표치의 오십 퍼센트에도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 차 migration도 아직 할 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migration을 조만간 실시를 하게 된다라면 형평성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migration도 충분히 어, 이루어지거나 어느 목표치에 도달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후에 이 차 migration을 목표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파이 수수료 관련 글인데요. 송금 수수료부터 낮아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수점 영 하나 더 붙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수수료만 봐도 파이의 가치가 보이는데 현재 수수료라면 파이 가치도 그것밖에 안 된다라는 말이 되겠죠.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일단 수수료가 당연히 낮아지면은 유저 입장에서는 좋을 겁니다. 파이의 전송 수수료는 상당히 많이 들기 때문에 그것을 토대로 파이의 가치를 계산을 해보았을 때 파이의 가치가 높기는 힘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하지만 이 crypto 시장에서 수수료가 가장 높아서 또 부담스러운 네트워크 중 하나가 바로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입니다. 그리고 수수료가 매우 낮기로 유명한 네트워크는 리플이나 스텔라나 트론과 같은 그런 블록체인이 되겠습니다. 리플이나 스텔라나 트론의 수수료를 보시면요, 뭐 영 점 영영영영영일 이 이하로 내려갈 만큼 아주 적은 수수료 정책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코인들의 가격대가 상당히 높다라고는 말할 수는 없습니다. 수수료라는 것은 그 네트워크의 탈중앙성, 보안성, 확장성에 맞춰서 계산이 되는 것이고, 예를 들어 뭐 디도스 공격을 얼마나 더 잘 버틸 수가 있는지, 또는 이 노드의 인센티브가 얼만큼 돌아가야 이 탈중앙성과 확장성이 유지가 되는지 등등이 모두 고려가 되어서 책정이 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좀 극단적인 예일 수도 있는데요. 파이의 노드가 매우 중앙화가 된다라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파이의 수수료는 높게 측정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노드에 과도한 인센티브를 주지 않아도 중앙화된 노드가 다 어, transaction을 처리해 주기 때문이죠. 이 얘기는 이 파이 네트워크는 탈중앙성의 힘이 떨어지는 네트워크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탈중앙성이 떨어졌을 때는 그에 따른 가격의 영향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수수료 때문에 물론 소액 결제에는 알맞진 않지만은 수많은 채굴자가 이 비트코인을 인센티브로 받기 위해서 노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트워크에는 개발자도 없고 피오더블유 시스템이기도 하고 글로벌적으로 아주 잘 분산된 상태로 지금 노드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가 매우 높은데도 불구하고 높은 가치를 인정을 받고 있고 디지털 금이라는 인식을 대중에게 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시총 이 위의 이더리움 같은 경우를 보면요, 수수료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이 수수료의 반을 소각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의 발행량은 이렇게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이더리움 안에서 거래가 많이 일어날수록 수수료에서 소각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유통량이 점점 줄어드는, 즉 디플레이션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 가격이 오르는 그런 현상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케이스를 다 직접 한번 살펴보시면요, 파이코인의 수수료는 처음부터 무조건 낮아야 한다라는 그런 압박감에서 좀 더 벗어날 수 있고, 현재 파이 네트워크 이 시스템에 알맞는 수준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파이 코어팀에서 공유를 해준 쇼츠 비디오의 한 장면을 보면요, 파이 지갑의 수수료가 잠시 노출이 되는데 수수료가 고정 수수료인 영 점 영일 파이가 아닌 좀 더 높아진 영 점 영사삼이공 파이가 전송 수수료로 이렇게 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영상의 주제는 다른 부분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예전 영상에서 한번 다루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제 생각에는 파이 오픈 메인넷 초반에는 오히려 영 점 영일 파이 고정 수수료보다 더 높은 수수료를 낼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것은 파이 백서에도 이미 명시가 되어 있었던 부분이고요. 스텔라 네트워크도 이미 이런 수수료 정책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기본 수수료보다 상황에 따라서는 더 높은 수수료를 내야 할 수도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가 파이 지갑에서 파이코인을 전송을 하는데 순간적으로 너무 많은 사용자가 한 번에 몰리게 되면 전송이 쉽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급한 transaction을 처리해야 할 때에는 전송 수수료를 좀 더 높여서 전송을 하게 되면은 이 파이 노드들이 높은 수수료의 거래부터 처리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스텔라 또한 살펴보시면요, 기본 수수료보다는 항상 높은 수수료를 내고 transaction을 처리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주 잠깐의 힌트성 그림일 뿐이지만 코어팀이 이렇게 다른 수치를 굳이 적을 필요는 없었겠죠. 틀림없이 어떤 이유가 있어서 이런 다른 수치를 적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럼 파이의 수수료는 앞으로 낮아질 수는 없을 것인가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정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파이에도 레이어 투 솔루션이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 스텔라 네트워크의 파이코인을 wrapping을 시켜서 그쪽으로 토큰을 보내어서 스텔라의 낮은 수수료를 사용을 해서 스텔라 생태계에서 파이의 가치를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 옵션이 미래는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하지만은 모든 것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도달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파이 생태계가 선 발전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